두 잎의 마법사. 사막에 산 신기한 식물, 이름은 바로 Welwitschia. 잎이 딱 두 장뿐이래요. 1000년 넘게 자란대요. 햇빛 아래 쨍쨍 비 한 방울 안 와도 good. 안개물을 쭉쭉쭉 이 끝으로 꿀꺽꿀꺽. Welwitschia 짜잔, 진짜 신기해요. Hey! Welwitschia 짜잔, 사막 속 히어로. Oh, yeah. 잎은 길게 쭉쭉 늘어나요. 바람 따라 살랑살랑 엉킨 리본 같아 보여도 나무처럼 오래 살아. 벌레들도 꽃을 찾아 솔방울 향기 따라요. 수꽃 암꽃 따로따로 서로 인사 안녕 이요. Welwitschia 짜잔, 동양시대 친구. Welwitschia 짜잔, 살아있는 화석이죠. 나미브 사막 왕자님 국장에도 등장했죠. 외계 생물처럼 생겼대요. 식물계의 미스터리. 두 장 잎으로 수천 년 우리는 널 응원해요. Welwitschia 우리 친구 mirabilis 짜잔.